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. 마지막 영상이 이제 2달 전에 올라왔었죠. 네, 그동안 겨울이라서 바이크를 타지 못하는 시기라서 영상도 찍지도 못하고 그러고 있었습니다. 오늘 간만에 날씨가 풀려가지고 이렇게 한 마리 나왔습니다. 겨울에는 영하의 날씨 때문에 바이크를 타기가 쉽지가 않죠. 물론 바이크 기종에 따라 또 잘 장비를 갖추면 탈 수 있는 바이크들도 있죠. 근데 저희 같은 저런 레플리카 기종들은 날씨가 추우면 탈 수가 없어요. 근데 물론 탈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집에서 출발해서 라이딩을 오다 보니까 오늘 날씨가 따뜻해가지고 많은 라이더분들이 나오셨더라고요. 근데 오다 보니까 다른 라이더 그룹을 이제 몇 번을 봤는데 라이더 복장이 조금 좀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좀 영상을 한번 남겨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아침에는 영하권이었고 이제 낮이 되면서 점점 영상 8도, 10도, 최고는 한 11도, 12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. 현재 지금 온도는 11도, 10도 정도 됩니다.
물론 바이크 타는 라이더분들에게는 10도, 11도, 따뜻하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테지만, 따뜻한 날씨는 아니죠. 어떻게 보면
이 뭔 개소리야!
오토바이는 이 바람을 맞고 타야 되는 취미 활동이기 때문에 이 정도 날씨면은 춥습니다. 원래는 탈 수가 없어요. 제가 이 얘기를 왜 말씀드리냐 하면, 오다 보니까 라이더 몇 분들이 이제 본인들 입장에서는 이제 따뜻하게 입었다고 입으셨더라고요. 파카나 뭐 오리털 잠바, 이런 것들을 입으셨는데, 물론 제가 그 안에 뭘 입었는지까지는 보지는 못하니까 그냥 겉모습만 보고 이제 말씀드리자면, 이 바람을 맞고 타는 취미 활동이기 때문에 오토바이는 파카를 입어도 소용이 없어요. 오히려 얇은 바람막이 하나 입은 것보다 못합니다. 그게. 왜 그러냐면, 저희는 이게 오토바이를 타면서 직접 바람을 맞잖아요. 그러면 이제 오리털 잠바 따뜻하죠. 평소에는 따뜻하죠, 그게. 근데 이 오토바이를 타면 바람이 다 들어갑니다, 잠바 안으로. 그래서 체온 유지를 할 수가 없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오늘 또 여기 가죽 자켓을 입고 나왔어요. 자켓을 입고 나왔는데, 이 가죽 자켓을 보시면 바람이 안 들어가죠, 잘. 거의 안 들어가요. 그래서 저는 이 안에 뭘 입었냐면 이너웨어 얇은 거 하나 입고 이 가죽 자켓 내피밖에 안 입었습니다. 근데 뭐 하나도 춥지를 않아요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바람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씨 10도밖에 되지 않는 날씨에도 불구하고, 그래서 이 모르셔서 그렇게 입는 분들이 꽤 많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 장비는 안전을 위해서 착용하는 거죠. 추우면은 몸이 추워지면 이 라이딩 감도 둔해지기 때문에 따뜻하게 입는 것 또한 안전에 관련됐다고 생각을 합니다. 몸은 추워도 운전이 가능한데 이 손이 시리면 절대 운전을 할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손만 보호한다면, 손만 따뜻하면 라이딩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보시면은 뭐 열선 장갑이라든지 그런 거 끼고 타시는 분도 계신데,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그런 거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. 결국에는 바람이 들어오면 이 열선 할아버지가 와도 따뜻할 수가 없어요.
이 토시를 차고, 네, 토시를 차고 이제 열선 장갑을 착용한다면, 예, 말이 또 달라지겠죠. 제가 오다 보니까 좀 많은 분들이 옷을 그렇게 입고, 예, 라이딩을 나오셨더라고요. 아마 그분들은 오리털 파카, 뭐 두꺼운 잠바 입고 나와서 따뜻하게 라이딩 할 수 있을 거라고 이제 생각하시고 나왔겠지만, 그게 뭐 한 20, 30분 타다 보면 분명히 춥습니다. 바람이 계속 들어가기 때문에. 그래서 즐거워야 할 라이딩이 좀 고통으로 변하죠. 라이딩 하시는 분들 많이 나왔죠. 뭐 오늘 날씨는 많이 따뜻한 편입니다. 햇빛이 엄청 따뜻하네요. 아, 오토바이, 맞네요. <laughs> 날씨가 역시 따뜻하니까 다 나왔네. 오늘 아침에 라이더 카페를 살펴보니까, 예, 위쪽 지방은 뭐 한 자리 숫자밖에 안 되고, 예, 남쪽 지방은 두 자리 숫자, 뭐 15도, 16도까지 올라갔던데, 저는 대구 경북이잖아요. 이게 딱 중간이더라고요. 10도, 11도. 이 좁은 땅덩어리에서도 어떻게 그렇게 이렇게 차이가 나는지 참 신기하더라고요. 남쪽에 사시는 분들은 참 부럽습니다. 오늘만 같으면 라이딩 하기 좋아요. 오랜만에 나와서, 예, 바닷가, 예, 경주 감포 왔거든요. 예, 만만하죠, 제일. <laughs> 커피 한잔 하고 이따가, 예, 경주에 사는 아는 동생이랑 점심 먹고, 예, 집에 갈 생각이에요.